반갑습니다. 김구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바로 퍼지펭귄인데요. 자, 우리 퍼지펭귄이 지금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 이평선들까지 이탈을 하면서 지금 저항까지 좀 받고 있는 이러한 모습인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퍼지펭귄이 상승이 끝나고 하락의 시작은 아닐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상당히 좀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자, 제가 좀 냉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자, 저는 여기서 약간의 조정은 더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상승이 좀 끝이 나진 않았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좀 장기적인 좀 박스권을 좀 그려주고 있다가 다시 한 번 더 돌려나가는 흐름이 좀 나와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퍼지펭귄 돌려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어디까지 좀 하락이 좀 나와줬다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좀 상승이 나와줄지, 이러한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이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 코인들이 정말 지속적인 하락과 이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퍼지펭귄 같은 경우에 이 윗구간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퍼지펭귄만으로 지금 손실 복구가 어려우실 것 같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좀 보탬이 되도록 이 10% 단타 코인을 좀 한 가지 들고 왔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조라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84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러면 우리 조라코인이 오전 8시 55분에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오전 8시 55분부터 83.3원에 15분 만에 68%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좀 봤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무려 300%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될까요? 자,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무려 3천만 원, 3천만 원이 된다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오늘도 조라코인을 68%, 그리고 어제도 그로스톨 코인을 48%, 그리고 그제도 자, 보시면 리스크 코인을 26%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를 좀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10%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좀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하루에 10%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시장 전체가 좀 어떻죠, 여러분들? 지금 끊임없이 좀 조정과 횡보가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 사람 진짜 단언했습니다, 여러분들. 2026년 진짜 강세장이 온다. 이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이 비트와이즈의 이 CIO 매트 호건이 최근 보고서에서 아주 강력한 확신을 좀 내비쳤습니다. 자, 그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지금 시장의 변동성은 단기적일 뿐 진짜 흐름은 이미 정해져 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렇게 좀 자신을 할까요? 첫째, 이 기관 자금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히 투자해볼까 이런 수준이 아니라 연기금, 헤지펀드, 은행들이 이 디지털 자산을 포트폴리오의 정규 자산군으로 넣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RWA 시장의 폭발적 성장, 이 부동산, 채권, 금 같은 실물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로 옮겨지면서 이 전통 금융의 돈줄이 암호화폐 생태계로 직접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규제 명확화와 ETF 도입 덕분에 2026년에는 진짜 기관급 자본이 대거 유입될 준비가 끝났다라는 거죠. 즉 지금의 2024에서 2025년은 근육을 좀 키우는 시기, 그리고 2026년은 그 근육을 좀 폭발시키는 시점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호건은 심지어 이건 비트코인만의 랠리가 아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RWA 전체 시장이 함께 오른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본격적인 시장이 오기 전까지는 제가 이 단기 종목으로 시드머니를 지금 모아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서 나는 이러한 뉴스들도 알고 싶고 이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은 채널을 좀 키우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하셔서 단기 종목으로 좀 시드머니를 늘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좀 차트를 좀 이어보면 4시간봉 기준으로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제가 이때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단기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자리에서 좀 횡보하는 모습이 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퍼지펭귄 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밑바닥 터치할 때마다 물량을 좀 더 모아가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타점을 좀 잡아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퍼지펭귄은 첫 번째 저항대가 되는 구간, 자, 이 0.382 구간을 좀 뚫어내 줘야 합니다. 자, 그랬을 때 그 다음 구간은 0.628. 자, 이게 왜냐면요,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차적인 저항대 이 0.382 구간만 좀 뚫어내 준다라면 0.628, 이 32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장기 이평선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 한 번의 저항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땐 0.5 자리를 좀 지켜내준다. 자, 그러면 다음 구간에서는 0.5 자리를 지켜내주고 0.628 구간을 뚫어낸 뒤 이 전고 라인까지 충분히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어서 제가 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보시는 것처럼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거기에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34일 동안 280% 그리고 보시게 되면 13일 동안 15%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타점들 다 잡아서 여러분들 소통방에다가 공유를 좀 시켜드리잖아요. 이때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라면 이러한 수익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어서 이제 퍼지펭귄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자, 1시간 봉 기준으로 여러분들 지금 지표도 보시면 이제 한 줄 빼고 모두 다 녹색이죠. 자, 그리고 차트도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이평선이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 말은 즉 이 안전한 자리에서 이 돌려나가면서 매수 타점이 딱 나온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매수나 이 매도 타점 같은 경우를요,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퍼지펭귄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펭귄, 펭귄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은 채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좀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하셔서 이 퍼치펭귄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중장기 코인 히든 종목을 하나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돈들 다 보이시죠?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좀 그렇게 좀 수익을 좀 봐서 지금 그 돈으로 좀 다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이 걱정 하지 마시고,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보시면 자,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 있고요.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